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석가모니가 우리를 구원합니까? 제가 석가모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우리는 성경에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얘기가 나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은 상여를 메고 죽어서 상여를 메고 나갑니다. 이미 죽었어요. 생물학적으로 죽어서 상여를 메고 나가는 그 청년의 과부의 그 슬프게 울음소리를 듣고 예수께서 상여를 멈춰라고 청년아 일어나라 말 한마디에 살려버려요. 그렇게 불교 스님들이 거기에 이 불교 스님들도 다 성경을 읽어요. 성경을 읽는데 거기 와서 딱 맥혀가지고 전부 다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이 계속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불교는 동일하게 아만다성 과부 얘기가 나옵니다. 불교 경전에는 그 경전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만다성 과부와 설산수도가 있는 우리 배준호 성도님에서 한번 더 되풀이합니다. 설산수도하고 있는 그 부처한테 올라옵니다. 그 높은 산으로 올라와요. 설산이니까 밑에는 봄이지만 밑에는 여름이지만 위에는 눈이 높은 산이란 말이에요. 눈이 덮인 산이란 말이에요. 그 산에 올라와서 부처님, 부처님, 내 아들이 죽어갑니다. 이 나인성 가문은 죽은 아들이에요. 생물학적으로 죽은 아들인데 이 아만다성 가문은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는데 내 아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하니까 부처가 저 밑에 다시 아래 동네를 가르치면서 거기 가서 한 번도 사람이 죽어나가지 않은 집에 가서 쌀을 시주에다가 미음을 쏘내면 살 것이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우리 권사님 같으면 아들 하나 살릴 욕심에 내려갈까 안 내려갈까요? 한달음에 내려가겠죠. 내려가서 보니까 돌아보니까 동네가 한 집도 사람이 안 죽어나간 집은 없는 거예요. 다 죽어나간 집인 거예요. 그걸 다시 올라와. 몇 번 올라갔다 놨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가. 세 번 올라가 부처가 하는 말. 봐봐라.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이다. 쓸데없이 고생만 죽자시키고 그 아들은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나인성 과부에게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때문에 죽은 자도 살린 우리 누굽니까? 나사로 살리신 예수님이 청년아 일어나라 말 한마디에 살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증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종교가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개신교입니다. 그런데 개신교를 갖다 종교화시켜버린 거예요.